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디지털 경제를 연구하고 있는 이재호라고 합니다. 아, 오늘 이 시간에는 코로나십구 시대 모빌리티 빅데이터로 보는 우리 생활의 변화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 제 소개를 잠깐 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카카오모빌리티 디지털 경제연구소 소장을 맡고 있고요. 국가과학기술자문회의, 일자리위원회, 그리고 공공데이터 전략위원회라는 곳에서 자문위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지금 전 세계가 완전히 멈춰 있죠. 뭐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미국, 유럽, 중국 모든 나라들이 다 마찬가지일 텐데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불편함을 겪고 있고 또 괴로움을 겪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그 중에서도 한 가지 우리에게 위안이 되는 반가운 소식이 있는데요. 아, 경제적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경제 성장률을 봤을 때 우리나라에 미치는 경제의 악영향이 그래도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좀 덜할 것이다. 해외에 있는 많은 경제연구기관, 그 다음에 국제기구에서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화면을 보시면 아이엠에프가 지난 사월과 유월에 전망한 전 세계의 경제 성장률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 전망을 보시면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 이천이십 년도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 즉 일 점 이 퍼센트 역성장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했습니다. 아, 근데 다른 나라들을 보면요, 전 세계 평균은 마이너스 삼 점 영 퍼센트, 그리고 미국은 마이너스 오 점 구, 독일은 마이너스 칠 점 영, 굉장히 우리나라보다 더 처참하죠. 우리나라가 오이시디 국가 중에는 그래도 가장 나은, 상대적으로 코로나의 영향을 경제적으로 덜 받는 나라다, 이렇게 국제사회에서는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 사월 전망에 이어 유월에도 아이엠에프가 다시 한번 수정 전망을 내놓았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전반적으로 모든 국가들의 경제 성장률 전망치가 약간 더 떨어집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 전망치는 마이너스 이 점 일 퍼센트, 지금 유럽이나 미국의 국가들이 마이너스 십 퍼센트 내외의 경제 성장률을 보인다라고 예측되는 것에 비하면은 상당히 선방한 그런 수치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우리에게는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이 코로나라는 사태가 하나의 기회가 될 수 있는데요. 이천십구 년 전 세계 지디피 순위를 보면요. 일 위가 미국, 이 위가 중국, 삼 위가 일본, 이런 식으로 쭉 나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작년에 십이 위를 차지했었죠. 그런데 이 추세가 지금의 경제 상황이 계속되다 보면은 우리나라가 올해 이천이십 년에는 어, 전 세계의 구 위까지 그 지디피 순위가 올라갈 것으로 그렇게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경제 성장이라는 것은 그냥 가만히 앉아서 달성할 수 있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지금 우리나라 정부도 대대적으로 한국형 뉴딜이라고 해서 그린 뉴딜과 디지털 뉴딜 분야에 대대적으로 투자를 하겠다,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근데 이건 국가 차원에서뿐만 아니라 회사 경영을 하는 기업도 마찬가지고 투자를 하는 개인도 마찬가지고 코로나 이후에 변화된 우리의 생활상을 정확하게 캐치하고 어느 부분에 어떤 식으로 돈을 쓰고 투자를 해야 되는지 이걸 정확하게 알 필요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그냥 피상적으로 그냥 아는 것이 아니라 요즘에 빅데이터 시대잖아요. 그래서 데이터를 통해서 코로나 이전과 코로나 이후에 우리의 삶이 어떤 식으로 변했는지 살펴보면은, 살펴보면은 우리가 좀 더 정확한 정보를 얻을 수 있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일반적으로 빅데이터, 우리의 생활상의 변화를 엿볼 수 있는 그런 빅데이터라고 하면은 첫 번째로 결제, 신용카드 결제 정보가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어, 저희 전 국민이 모두 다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 이 통신, 이동통신 정보가 데이터가 있을 텐데요. 여기에 또 하나 굉장히 중요한 우리 삶의 변화를, 변화를 직접적으로 알게 해주는 데이터가 바로 모빌리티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모빌리티 데이터를 통해서 코로나 이전과 이후에 우리 삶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가를 하나하나 데이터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쇼핑 분야입니다. 아, 코로나 이후에 지금 면세점 같은 경우에는 해외여행이 사실상 막히면서 지금 면세점 가시는 분들이 어, 이번 이월부터 유월까지 분석을 해봤을 때 전년 동기 대비 어, 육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밀집해서 이용해야 되는 뭐 백화점이라든가 복합 쇼핑몰, 대형마트 같은 경우에도 작년에 비해서 큰 폭으로 사람들의 이동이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 반면에 동네 어디에나 있는 슈퍼마켓이나 생활용품점, 편의점으로 향하는 이동은 작년에 비해서 훨씬 늘어났어요. 이건 왜 그럴까요? 코로나 시대에는 사실 사람들이 밖에 나가서 물건을 사는 것을 좀 꺼리기 때문에 아마 상당히 많은 분들이 온라인 쇼핑을 통해서 어, 쇼핑을 하실 거예요. 근데 온라인 쇼핑 하다 보면 어떻습니까? 꼭 한두 개 빠뜨린 것이 있죠. 이 빠뜨린 것을 사기 위해서 동네 가까운 데에 있는 편의점이나 생활용품점 그리고 슈퍼마켓으로 향한다. 어, 데이터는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여행지에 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가장 많이 줄어든 것은 축제와 관련된 곳이에요. 지금 전국에 있는 대부분의 지방자치단체들이 지역경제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예전부터 엄청나게 많은 종류의 그런 축제를 만들어서 사람들을 끌어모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사태가 터지면서 대부분의 축제들이 아예 취소가 되거나 아니면 그 규모를 대폭 줄여가지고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축제로 향하는 이동은 작년과 비교했을 때 칠십삼 퍼센트 정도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호텔이나 콘도, 리조트로 향하는 이동도 작년에 비해서 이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각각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 반면에 야외 확 탁 트인 공간, 뭐 국립공원이라든가 산, 뭐 계곡, 그리고 요즘에 굉장히 핫한 야영장이나 캠핑장으로 향하는 이동은 작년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특히 야영장, 캠핑장은 작년에 비해서 칠십칠 퍼센트나 사람들의 이동이 늘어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이번에는 문화생활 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과학관, 공연장, 영화관, 기념관, 박물관, 미술관, 즉 실내에서 즐기는 문화 공간들은 작년에 비해서 사람들의 발길이 많이, 엄청나게 많이 줄어들었고요. 아, 대신 이제 사람들이 영화관에서 영화를 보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딘가 밖에 나가서 영화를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잖아요. 이분들은 그냥 텔레비전 앞에서, 집에 텔레비전 앞에서 영화를 보는 것으로는 만족하지 못하시는 분들이죠. 이분들은 자동차 극장을 찾았습니다. 아, 자동차 극장을 찾는 분들이 전년 동기 대비 두 배, 그러니까 백십이 퍼센트나 증가한 것을 데이터를 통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이번에는 나를 가꾸는 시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온천이나 찜질방, 목욕탕, 사우나 같은 곳을 찾는 이동은 많이 줄었고요. 아, 대신 재미있는 것이 미용실이나 피부관리샵, 네일샵 뭐 이런 곳으로 찾는 이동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어요. 뭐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겠지만 집에 있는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자신을, 나 자신을 가꾸는데 좀 더 사람들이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뭐 미용실이든 피부관리샵이든 네일샵이든 아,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밀집해서 이용하는 공간은 아니고 일 대일로 개별적으로 서비스를 받는 공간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코로나의 위험에서 상대적으로 좀 안전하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생각을 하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운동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제 체육관, 수영장, 스포츠센터, 볼링장, 즉 실내에서 즐길 수 있는 스포츠 시설로 향하는 이동은 굉장히 많이 줄었습니다. 아, 대신 골프장, 뭐 실외 낚시터, 그 다음에 골프 연습장, 등산로 같은 곳은 많이 늘었는데요. 어, 특히 골프장 같은 경우에는 해외로 골프 치러 나가셨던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시죠. 이분들이 해외로 나갈 수 없으면서 국내 골프장으로 굉장히 많이 몰리고 계세요. 필드에 나가서 골프 치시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골프 연습장에서 미리 연습도 해가야 되죠. 그 다음에 장비도 사야 되죠. 그래서 골프와 관련된 시설들로 향하는 이동이 작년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늘어났다. 즉 골프장 전성시대가 열렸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골프 회원권의 가격도 작년에 비해서 올해 많이 올랐다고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자, 이번에는 어린 자녀를 두신 분들이 좀 관심이 있어 할 만한 그런 분야인데요. 요즘에 주말에 정말 코로나 사태가 터진 이후에 애들 데리고 갈 곳이 없죠. 뭐 지금 그 그래프를 보시면은 유아 놀이시설이라든가 수족관, 아쿠아리움, 동물관, 테마파크, 예전에 우리가 주말만 되면은 아이들 손을 잡고 데려갔던 그런 장소들로 향하는 이동이 굉장히 많이 줄었습니다. 그럼 주말에 어떡하나요? 주말에 애들이 집에서 놀게 되겠죠.
집에서 애들 놀게 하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바로 장난감이 필요하죠. 그래서 어, 재미있는 것이 유아용품점으로 향하는 이동이 작년에 비해서 오십 퍼센트 늘어났고요. 장난감이나 완구점으로 향하는 이동은 무려 육십삼 퍼센트나 늘어났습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국가가 전체적으로 지금 불경기다, 장사가 안 된다, 사업이 안 된다 이렇게들 말씀을 하시는데 이 와중에도 장사가 잘 되는 곳이 이렇게 있었던 것입니다. 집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저도 회사에서 재택근무를 오래 하다 보니까 과거에는 보이지 않던 것들이 하나둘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 저 가구는 너무 오래돼서 좀 바꾸고 싶은데, 혹은 집에서 재택근무를 하다 보니까 이 재택근무에 필요한 책상이나 편한 의자가 필요한데, 아, 이런 사람들의 수요가 연결되어서 가구점으로 향하는 이동이 작년에 비해서 오십사 퍼센트 늘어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거는 실제로 그런가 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모 방송국이랑 같이 실제 어느 그 가구가 마-, 가구점이 많이 몰려있는 그 가구 단지에 가서 이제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가구점 사장님 말씀이 실제로 작년에 비해서 가구점을 찾는 분들 숫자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는 것을 체감할 수 있었다. 즉, 이 코로나 시대가 만든 또 하나의 호황 업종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가구뿐만 아니라 전자제품점으로 향하는 이동도 많이 늘어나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람들이 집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만들어진 그런 하나의 현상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번에는 병원 쪽을 살펴보겠습니다. 아, 코로나 사태 이후에 병원을 찾는 발길이 전반적으로는 상당히 많이 줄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산후조리원이나 노인 요양병원 그리고 종합병원으로 향하는 이동은 어, 눈에 띌 정도로 많이 줄었는데요. 이 와중에도 잘 되는 병원이 있습니다. 정신의학과는 십칠 퍼센트, 성형외과는 삼십 퍼센트, 그리고 약국은 오십삼 퍼센트 작년 같은 기간에 비해서 사람들의 이동이 늘어났습니다. 우리가 코로나 블루라고 하죠. 이 코로나로 인한 여러 가지 우울증, 답답함 이런 것들을 어딘가에는 호소하고 치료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정신의학과가 늘어난 것은 이해가 가고요. 또 약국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초, 그 코로나 초창기에 이 마스크를 구하기 위해서 약국에 길게 줄을 섰었잖아요. 그래서 약국이 늘어나는 것도 이해가 가는데 성형외과가 왜 늘어나는지는 조금 더 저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것처럼 코로나십구 시대 우리의 일상생활이 굉장히 많이 변화했습니다. 지금 제가 앞에서 쭉 설명드린 데이터는 카카오 내비를 통해서 올해 이월부터 유월까지 사람들의 이동 데이터를 전년 같은 기간과 이제 비교한 그런 수치입니다. 코로나십구 시대 우리의 일상생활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그 변화상을 우리가 데이터를 통해 확인했습니다. 이걸 통해 가지고 기업이 경영 전략을 세울 때나 아니면 정부가 여러 가지 정책 방향을 세울 때나 그리고 개인적으로 어디에 투자하면 좋을지 그 투자 전략을 세울 때 좀 광범위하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예, 오늘 말씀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